세션이라는 용어를, 생소한 용어를 이제 많이 쓰는데요. 세션이라는 것은 보통 이제 일반 제자 선생님이나 스님 또 일반인 중에서 특히 제자 선생님을 기준으로 본다면 현직 제자일 무업을 하고 계시고 또 현직 신선생님이 계시는 경우도 있고 또 안 계시는 경우도 있지만 이미 뭔가를 하고 있지만 뭔가가 부족한 것 같고 뭔가 답답한데 이유를 모르겠고 그래서 그 신을 다시 찾고 또 교통정리를 좀 하고 이런 거를 이제 하는 거를 이제 세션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신을 어디서 새로 내려받느냐 아니면 찾느냐. 저는 어디선가 이렇게 외부에서 신이나 조상을 내려받는 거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지인 선생님하고 엊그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분은 진적을 잘 안 하신대요. 그분 이유는 이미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새로 갖다 자꾸 붙이면 이게 막힌다 이렇게 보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른 의미로 진적을 봤는데 진적이라는 것은 일단 다 뭐가 있거든요. 많아. 그래서 벗겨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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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그런 큰 구슬에도 벗겨지지 않기 때문에 또 또 벗겨낸다 의미로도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둘 다 맞는 얘기겠죠. 스님 같은 경우에도 이미 우리나라 이제 조계종이나 이런 쪽 수행 같은 경우 내근이나 이런 게 상당히 강한 그런 특성이 있는데, 이렇게 금강승 불교 보면 스님들이 보면 이렇게 위로 쭉쭉 올라가 가지고 무지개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약간 그런 구조를 띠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조금 선수행 위주로 가다 보니까 좀 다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단전호흡이나 선도수련도 대맥을 돌리고 대주천, 소주천을 돌리고 이런 구조이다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한계에 도달한 또 그런 걸 느꼈을 때 그런 분들이 세션을 하고 나면 이제 기운도 더 잘 돌고 새로운 공부의 문이 열리는 경험을 하시는 스님도 계십니다. 물론 이제 일반인 같은 경우에도 공부길에 있거나 수행을 할 때도 그냥 무턱대고 빌고 무턱대고 절하고 이런 것보다는 아, 내가 어떤 줄기에 속해 있고 또 누가 내 수호신이고 또 앞으로 어떻게 기도를 해 나가고 그 힘을 어떻게 받을 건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훨씬 세션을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된다.
보통은 무속에서 단지를 모신다, 모신다 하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인연되는 제자 선생님하고 통화를 하다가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단지를 <laughs> 모셨는데 나의 그분이 안 된 게 아니고 어떤 다른 분이 앉아 계시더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사실상은 모시긴 모셨는데 이게 뭐 없는 분이 앉아 있으면 <laughs> 좀 잘못된 거잖아요. 맞는 분을, 나의 그분을 앉아야 되는데 그분이 좀 잘못된 거잖아. 제가 아침에 통화를 하면서 선생님 가슴이 좀 답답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그런 것 같다라고 하면서 그분이 이제 세션을 받으시고 나서 이렇게 툭툭툭툭 이렇게 좀 이런 상위 차크라가 많이 열려 있고, 그게 하늘에 땡땡땡이라고 <laughs> 얘기해서 이게 다 오픈한다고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땡땡땡과 연결돼 있고, 그렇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그쪽 어른한테 할머니 이렇게 저렇게 이렇지 않습니까? 라고 했더니 눈물이 잠깐 나오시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신 것 같고, 그래서 그분만이 가지고 있는 특이한 기운들이 있고, 또 저랑 통화하거나 어제 아침에 빛이 내려오는 기운 <laughs> 경험을 했대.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을 열고, 이 독의 문을 열고 이렇게 열려가야 올바른 수행이 되는 거고, 또 그분 같은 경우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는 단지가 다 맞는 사람도 있지만 안 맞는 사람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의 차이가 있어요. 어쨌든 그 세션이라는 것은 어디서 내려 받는 게 아니고 그거를 원래 내가 있는 거를 찾는 거죠. 내가 찾는 거고, 또 그 힘을 잘 쓰도록 돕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여기서 기도했던 어떤 법구, 이런 팔찌, 이런 액자, 이런 것들도 그거를 더 잘 할 수 있도록, 내 힘이 잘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지, 어떤 신을 내리거나 붙이는 거는 저는 좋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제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어떤 무속 가르치는 어떤 선생님 같은 경우 신딸들이 저쪽에 있는데 <laughs> 다 구렁이가 한 마리씩 땅땅땅 앉아 있더라고요. 당장은 이제 잘 보겠죠. 연꽃 맺었다고 생각하고. 근데 그게 옳은 것인가 하는 생각이 있고, 또 그거에 대해서 보는 분들은 저거 저렇게 받았네 라고 하는 분도 있고, 또 그 선생은 <laughs> 조상 내려줬다고 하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정답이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네 말이 정답이라고 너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무속이라는 것이 황해도 틀리고 부산 울산 틀리고 전라도 틀리고 같은 것 같지만 또 기운이나 주맥들이 조금 조금 조금씩 좀 다릅니다. 민족적 구성도 우리는 한민족 같지만 조금 조금 조금씩 좀 다른 구석들이 사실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아까 유튜브에 몽골에서 몽골 샤먼한테 점을 보러 가는 한국 여자 <laughs> 동영상이 있길래 또 봤는데, 아, 이 기운이라는 것이 진도의 씻김 기운하고 뭔가 좀 원 신주력이 좀 비슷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그도 그럴 것이 아마 우리 역사 시간에 배운 삼별초 항쟁을 할 때 삼별초를 토벌하기 위해서 몽골군하고 고려 정규군이 오잖아요. 이제 삼별초가 몽골 항쟁이라고 생각하지만 몽골 왕실과 몽골하고 합친 이쪽하고 요즘 재벌로 치면 왕자의 난 이런 것처럼 이제 그런 정권 다툼이거든요. 몽골 왕실하고 고려 왕실하고 몽골군하고 이렇게 가면서 그 몽골에 보면 그 몽골 군견들이 거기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게 섬이잖아, 거기는. <laughs> 울돌목 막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토종 개들하고 또 이제 섞이겠지. 섞이면서 독특한 진돗개라는 아주 우수한 개가 좀 만들어진 거죠. 하여튼 그렇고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세션이라는 건 받으면 유익한데 제자 선생님도 훨씬 더 유익합니다. 뭐 스님도 그렇고 또 일반인들도 확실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신에 대한 이해나 마음이 많이 열려 있는 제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또 잘 되고요. 스님들 같은 경우도 어떤 뭐 금강성이나 이런 상위 차크라나 이런 에너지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분들은 훨씬 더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일반인도 마찬가지로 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 가지는 뭔가 업이 많거나 뭐 영가가 있거나 이런 게 정리가 안 된 분들은 세션하기가 조금 난해할 수도 있고 조금 만족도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좀 떨어질 수도 있다. 제자분들 중에도 뭔가 그 문이 많이 열려야 되는 분인데 그게 대한 답답함이 있고 주변에서 몰라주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열어야 되는 분들은 확실하게 세션 받으면 아주 <laughs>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오전에 통화했는데 그 제자 선생님도 재밌대. 저랑 세션을 받고 나서 해외도 기도를 좀 우리나라만 산만 기도 다니는 게 아니라 해외 기도 다니는 분들도 요즘 또 발달돼 가지고 중국, 몽골, 저기 뭐 유럽, 미국 이런 데서 기받는 분도 있어. 그런데 저랑 세션을 받고 나면 그런 데서 가서 기도를 해도 그게 재밌대요. 그리고 그런 기운들이 소화가 다 좀 되나 봐요. 남다른 원력도 좀 있나 봐요. 그래서 그런 세션을 하면 좋고, 그리고 이제 조금 많은 분들은 세션을 받는다 그러면 좀 기도 좀 많이 하고 잘 털고 오시면 좋다. 오전에 통화하신 분도 이미 제자 생활을 뭐 10년 차 하고 계시지만 아주 오래된 만신 선생님한테 따로 천도제 한 번 더 올리고 받으러 오셨어요. 그러니까 보통 같은 경우 내가 지금 무당하고 나 잘하고 있는데 <laughs> 지금 잘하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뭐 세션을 받아야 되지 이런 생각도 있고, 뭐 또 그런데 그냥 가면 되지 뭐 내가 또 천도제까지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마음가짐이나 뭔가 내가 이걸 잘하고 이걸 받아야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그런 좀 만족도가 높다. 일반인들도 그냥 띡 와가지고 이렇게 하지 말고 좀 만족도를 높이려면 셀프 천도제라도 충분히 하고 오면 좋다. 그러면 만족도가 높다. 아직 셀천을 다 안 끝내고 바로 하게 되면 만족도가 좀 떨어진다. 이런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제자 선생님들이 많이 하는 편인데 일반인도 확실하게 도움이 되고요. 또 세션에 대한 내용이나 어떤 품질 면에서는 작년도하고 비용도 달라졌지만 에너지나 쓰는 문이나 이런 들어가는 부분도 예전하고 좀 많이 달라졌다. 같은 게 아니냐, 다르다. 이 말씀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